제가 호! 아유, 박수 크게 쳐주세요. 그리고 돌잔치의 하이라이트 돌잡이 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 훌륭한 의사 선생님 되라고 청진기 있고요. 그리고 비행기 파일럿 기장님 되시라고 비행기 있고, 멋진 판사님 되시라고 판사봉과 공부 열심히 하고 연필, 그리고 멋진 엠씨, 그리고 가수 연예인 되라고 마이크 있고요. 그리고 프로그래머 되라고 마이크, 아, 마우스 있고, 그리고 건강하게 오래 살라고 실 이렇게 이제 딱 한 가지 빠진 게 이제 뭐가 있을까요? 오. 그러면 이제 어머님이 열어주시고 재혁이한테 첫 번째 용돈 주실 분 어머님 보시면 용돈 주시면 됩니다.
아무도 안 나가네. 짝고.
용돈은 첫 번째 용돈 뭐가 나오냐에 따라 틀립니다.
미리 미리 다 줬는데.
왜 일로 오는데?
미리 다 줬잖아.
너도 또 과거 틀리지.
자.
아, 저, 저 뒤에 저 기다리는
네, 네, 그쪽으로 갔다 오셔야 돼요.
제, 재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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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 노래 불러. 노래 불러. 오, 오, 오. 피곤해?
어떻게 차요?
저, 저 재혁이 목마르다는데 맥주 한 잔.
맥주 한 잔.
아, 용돈 되게 많이 주셨는데 이제 돌잡이 행사 바로 시작할 건데 제가 재혁아 라고 외치면 고객님께서 잡아라 라고 외쳐주시면 되세요.
예.
누나가 이제 잡아주자.
돈 잡아라.
하나, 둘, 셋, 재혁아!
잡아라!
잡아, 잡아. 야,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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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보고, 보고. 앞에 보고. 아이고, 그 알시카가 없네. 뭐, 뭐야?
어, 애기가 벌써 생각 문자가 나서 오만 원짜리 잡으시네요.
나도 제일 크고 나와.
네, 어떠세요? 좀 잡으셔서. 일 년 동안 이제 키우느라 고생하신 아버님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마이크는 저희가 따로 없어서 요거라도 잡으시고.
늦게 태어나가지고 참 고맙고 앞으로 열심히 잘 키우겠습니다. 모두 사랑해주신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육아 한동안 고생하신 아버님.
둘째 돌잔치 안 하게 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늦게 재혁이가 태어나줘서 너무 고맙고요. 건강해, 건강하게 싱싱하게 잘 키우겠습니다.
그리고 뭐 할아버지 할머니 덕담 한마디 해주실 분 계세요? 할머님?
아, 다 크고 뭐다 그걸 하면서.
제, 저한테는 진짜 손주가 없는 줄 알았는데 우리 예쁜 며느리가 손주를 안겨주셔서 줘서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우리 재혁이를 위해서 제가 열심히 기도하고 훌륭하고 건강한 손자를 키우겠습니다.
네, 행사 마무리에 앞서서 행사 마무리는 제가 재혁아라고 하면 위에 하큰하트 그리면서 사랑해 하면서 끝날게요. 어머님도 아버님도 같이 이렇게 하트를 사진 찍어주세요.
포, 포토샵.
자, 하나, 둘, 셋, 재혁아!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